아, 맨날 똑같은 조합으로 가지 말고 좀 뭐 재밌는 거 없나? 최근에 도둑고블린 너프 됐단 말이죠. 도둑고블린 너프 후에 어떻게 됐을까? 약간 요런 각을 잡아야 돼. 요게 딱 좋네. 투명 깔고 월부로 벽 열고 도둑고블린 넣어서 클랜성을 잡아버려. 그럼 독 필요 없잖아.
투명 깔다가 벽까지 가려버리면요.
벽은 안 가려지잖아. 아, 진짜 이거 대화가 안 되네. 이거 클오클 하는 분들 맞습니까?
클성 앞 골드 저장소는 어떻게 처리해요?
그러니까 이거 봐요. 요 빈 공간 있잖아요. 요 투명으로 골드 저장소도 가리는 거죠.
그 빈 공간에 톤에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만약에 투명을 깔고 월부를 넣었는데 토네이도 트랩이 나온다? 그러면은 뭐 투명 하나 더 깔아야죠. 자, 오늘은 최근에 너프를 당한 도둑고블린을 활용한 도고 번개 라버를 써볼 건데, 도둑고블린이 28마리나 있습니다. 왜 28마리나 뽑아가느냐면 바로 이 홀을 잡기 위함인데, 홀 근처에 뭔가 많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클랜성 유닛을 안 나오게 하면서 클랜성을 잡아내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하냐, 이제 설계를 말씀드리면 지진을 박격포와 홀 사이에 써주고 6번개를 때려가지고 이 석궁을 두 개 잡습니다. 그럼 장인이 이제 자기 집을 고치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때 이제 여기다 투명을 한번 깔아가지고 골드 저장소 가려서 도둑고블린 6마리를 넣어서 클랜성을 도둑고블린 투명 상태에서 잡아냅니다. 그래야지 클랜성 유닛이 안 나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요 바깥쪽에 있는 저장고나 정제소를 이제 도둑고블린 제가 28마리나 뽑았기 때문에 잡아내면서 홀을 잡으러 도둑고블린 넣어가지고 투명을 제가 두 개 챙겨가기 때문에 그걸 깔아가지고 홀을 잡는 겁니다. 이제 여기 정제소 쪽에 바바킹과 아처퀸 넣어서 여기는 또 벽을 열어서 넣어줄 거고요. 그럼 들어가서 뭐 아처퀸이나 투석기 잡아줄 것 같고, 여기가 정리될 것 같으면은 이제 여기다가 이제 라바를 넣어가지고 벌룬을 넣고 헤드헌터 넣어서 바로 무적을 써가지고 로얄 챔피언과 요 투석기를 잡아내고, 또 9쪽에 또 추가 라벌 돌풍선까지 넣어가지고 로얄 챔피언까지 넣어가지고 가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 12시 쪽까지 가서 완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발. 자, 지진, 번개 쓰고 투명 깔고 월부 도둑고블린이다. 알겠지? 자, 지진 먼저. 자, 투명. 투명 깔고 월부로 벽을 뚫어. 그리고 도둑고블린을 6마리 넣어! 잡아! 그렇지! 됐어! 끝났어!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완파입니다. 끝났다. 아. <laughs> 자, 한 마리 체크. 아, 여유가 있어. 아, 여유가 있어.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많이나, 많이나, 많이나. 어차피 많아. 명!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았어. 됐어!
아, 얼굴 한 마리 있으면 좋았을 텐데. 자, 일단 여기 벽. 야, 벽 뚫어야 된다? 와! 뚫었다, 뚫었다. 야, 퀸아, 너 그 투석기 잡을 수 있지? 아, 잠깐만, 퀸 세 개다. 자, 그러면 이런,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돌려. 시간 없어. 로챔도 여기 같이 넣어. 야, 워드나, 너 뭐하냐, 거기서? 어? 가자, 가자, 제발! 나 유튜브각, 제발! 부탁이다! 유튜브각 잡아야 돼! 야, 이거 빨리 정리해. 일단 퀸 살아있고, 돌풍선에 드래곤 라이더까지! 아, 끝났다, 됐다. 아. <laughs> 와, 진짜 내가 채팅창에서 얼마나 멸시와 갖은 구박과 빨리 안 가냐, 답답하다, 지겹다, 무조건 이별이다, 망했다, 이거는 정의는 승리한다. <laughs> 두 번째 공격도 도둑고블린을 활용한 이제 조합인데, 이번에는 이제 마법이 번개가 10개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홀방을 뚫어서 도둑고블린으로 저장소 2개를 잡아냅니다. 여기 도둑고블린 체크하고 트랩 체크하고 투명 깔아서 홀 잡아줍니다. 그리고 난 뒤에 요 안에 있는 대공포, 요 멀티임패, 방출기 두 개 방이 똑같죠? 요 장인의 집까지 다 날릴 겁니다. 10번개 1지진을 들고 온 이후에요. 그럼 센터 쪽이 완전히 다 날아가겠죠? 그리고 난 뒤에 여기다가 로얄 챔피언을 넣어가지고 로얄 챔피언으로 투석기 방을 정리하러 가고, 요것도 도둑고블린, 요거는 아처로 정리하면서 여기 벽을 뚫어서 바바킹과 아처킹, 골렘, 얼골까지 넣어주면서 바바킹과 아처킹을 잡으러 들어갑니다. 한시 쪽으로 라버를 돌릴 텐데 헤드헌터를 제가 넣어주면서 무적을 써가지고 로챔을 잡아내고요. 그리고 돌풍선을 여기 넣어가지고 요 투석기방을 약간 좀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라벌들을 좀 이제 안정적으로 보냅니다. 와, 이봐 장인 미쳤어. 와, 큰일났다. 오, 이게 가능해? 그럼 한 마리 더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laughs> 아, 근데 해골이 나와있어. 아, 이 큰일났네. 일단 됐어. 야, 퀸아, 너 들어가야 된다. 야, 골렘, 아씨. 야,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돌풍선, 아씨. 야, 로챔을, 아, 독수리 타워 라인이 안 끊기네. 아, 독수리 타워 안 돼! 아, 정리할 거 너무 많이 남았는데? 아이씨. 아, 너무 많아. 자, 이렇게 설계가 좋아도 안 될 수도 있다. 다 되면은 월챔 나가야지. 어? 그렇죠? <laughs>
둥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